백정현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지난 7일 갑작스러운 허리 통증으로 회복 기간을 가졌는데요. 어제 선발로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SK는 박종훈이 선발로 나섰습니다. 경기가 시작하기가 무섭게 선취점을 따내는 SK. 이에 질세라 구자욱도 적시타를 때려냅니다. 사이좋게 한 점씩 나눠 가지는 양팀입니다. 4연패 속 이를 갈고 나온 SK. 타격감이 아주 좋은데요. 김동현의 2타점 적시 2루타를 앞세워 석점을 추가합니다. 더 이상 따라붙지 못하고 경기는 마무리됩니다. 최종 스코어 1대5, SK와의 3연전을 1승 1무 1패로 마무리 짓는 삼성입니다. 어제 백정현은 부상에서 어느 정도 회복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6이닝 동안 97개의 공을 던졌고 5개의 삼진을 잡았습니다. 4실점은 아쉬웠지만 부상 전 짠물 피칭의 부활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투구였습니다. 리그 8위에 머무르고 있는 삼성은 오늘부터 홈에서 두산을 상대합니다. 생생베이스볼 김다나입니다.